사실상 우리가 음식으로든 설탕 그 자체로든 흡수하고 있는 설탕의 대부분이 GMO 식품인 줄도 모를 일이죠. 설탕은 희고고운당이라는 설탕의 어원으로 그 발음이 와전되어 설탕이 되었습니다. 3대 영양소 중 하나인 탄수화물의 원천이죠. 설탕은 단당류 플러스 단당류인 이당류로 이루어져 있어 결합을 하나만 끊으면 단당류의 형태로 바로 우리 몸에 흡수됩니다. 대표적인 단당류가 바로 포도당이죠. 우리가 심하게 아프거나 영양 부족일 때 맞는 그 링겔 속에 포도당이 들어가 있죠. 이 당이라는 것은 인체의 성장 및 활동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. 당 떨어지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진다는 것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테니까요. 화를 내는 여자친구에게 밥을 먹이자 얌전해지던 경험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아, 물론 여자친구가 여튼 설탕의 생산은 주로 사탕수수와 사탕무로 이루어집니다. 사탕수수는 대나무처럼 굵고 기다란 줄기가 있는 식품입니다. 대나무처럼 각각의 마디도 있죠. 약 6m까지 자라며 이 줄기 부분을 활용해 설탕을 만듭니다. 사탕수수의 줄기에는 설탕의 주성분인 슈크로즈가 10에서 15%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사탕수수로부터 설탕을 만드는 과정은 먼저 사탕수수 줄기를 잘게 썰어 압착하여 즙액을 짜내고 설탕 성분이 아닌 성분들을 제거하는 정제 과정을 거칩니다. 그 후 증발과 농축을 반복하여 결정으로 만든 것이 설탕입니다. 이 설탕 조제 과정을 거치면서 사탕수수에서 약 10에서 15% 함유되어 있던 설탕 성분이 100%인 흰 설탕으로 변하게 됩니다. 이러한 정제 결정 공정을 통해 섬유질, 무기질 등 각종 영양소가 제거되고 순수한 탄수화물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. 즉, 당 하나뿐인 알갱이가 만들어지는 것이죠. 0.5%의 수분을 담고 있긴 하지만요. 그래서 설탕만 너무 먹으면 당만 높아지고 영양 불균형이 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이 사탕수수를 키울 수가 없는데, 왜냐하면 사탕수수는 1년 평균 기온이 20도 이상, 1년 강수량이 1500ml 이상인 따뜻하고 습한 나라가 아니면 자라지 않기 때문입니다. 또 다른 설탕의 원료인 사탕무는 무와 비슷하게 생겨 굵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뿌리에 달콤한 즙이 가득 차 있으므로 그 즙을 짜서 끓이면 설탕이 됩니다. 사탕무의 뿌리를 얇게 썰어서 따뜻한 물에 담그고 당분을 녹인 다음 그 당액을 끓여서 여과, 농축, 결정화를 계속 반복하여 최종 결정을 만들면 흰 설탕이 됩니다. 사탕무 역시 사탕수수와 마찬가지로 한국에서는 키울 수가 없습니다. 사탕무는 반대로 추운 나라에서만 자라기 때문이죠. 사탕무는 보통 대량 생산되는 유전자 조작식물 중 하나로 사탕무 농작물의 99%가 GMO 식품입니다. 사실상 우리가 음식으로든 설탕 그 자체로든 흡수하고 있는 설탕의 대부분이 GMO 식품인 줄도 모를 일이죠. 이 사탕수수와 사탕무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후 조건으로 인해 한국에서는 재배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많은 돈을 주고 외국에서 설탕을 사들이거나 혹은 원료를 여러 나라에서 사서 직접 정제합니다. 이 외에도 사탕 단풍, 사탕 옥수수, 코코넛 설탕 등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. 사탕 단풍나무의 줄기에 상처가 났을 때 나오는 수액을 졸여서 만드는 것이 우리가 익히 들어본 메이플 시럽이 됩니다. 그러나 실상 대부분의 설탕 생산은 사탕무와 사탕수수의 몫으로 사탕수수가 60%, 사탕무가 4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설탕이 있기 전에 초기에 인류에게 유일한 감미료는 꿀이었습니다. 알렉산더 대왕의 군대에 있던 한 장교의 저서에서 인더스 강가를 따라 내려가다가 벌의 도움 없이 꿀을 만들어내는 풀을 발견했다는 글을 볼 수 있습니다. 초기에는 왕이나 부유층에서 이용되는 사치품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. 그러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콜럼버스에 의한 신대륙 발견이 서인도 제도 및 남미의 여러 나라의 사탕수수를 전파하는 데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로 인해 점차 사용이 많아져 지금처럼 설탕이 보편화되고 가격 또한 저렴해졌습니다. 설탕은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며 이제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식품을 찾는 것이 더 어려워졌습니다. 그러나 아까 언급했듯이 다른 영양소는 일절 들어가 있지 않은 이 설탕은 많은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켰고 이제는 그로 인한 설탕의 대체품들이 인기를 얻게 됩니다. 대표적인 대체품은 합성 감미료인 아스파탐, 사카린, 스테비아, 올리고당 등이 있습니다. 이들의 자세한 정보는 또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.